재밌네. 북어땅 시즌 700호 릴버거단 멸망 클립 보셨나요? 안 되네, 릴버거 코인이. 아, 이거 그건가 본데? 파트 헷갈려가지고.
들어봐야지. 아, 파트 북어땅도.
파트요? 파트를 몰라? 목소리 구분 못하겠어? 아, 근데 이거 알고 있었어. <laughs> 알고 있었는데, 저날 싱싱 미역 상태였어요. 저날 컨디션이 좋지 않았는데 이제 신곡 나왔으니까 어떻게든 이제 텐션 올리려고 했는데 내 힘이 덜 들어갔나 봐. 아, 이거 씨. 아이. 나도 나중에 아차했어. 그 릴파 영상 그 뭐지? 릴파의 그 꼬꼬가? 거기에 클립이 올라왔단 말이야. 뭐 약간 릴파가 말해주는 뭐 파트 모두가 속은? 뭐 그런 파트 나왔길래 그 클립 보고 아, 조졌네? 잠깐만. <laughs> 내가 분명히 전에 파트 방송에서 얘기할 때 저 부분을 누르라고 얘기했는데 아, 징이밭에 또 <laughs> 올라오겠다. 전 이미 알고 있었어요. 이 클립이 올 것이라는 걸. 아, 근데 할 말 없네. 아무리 그 상태였다고 했지만 어떻게 이걸 헷갈리나. 응? 아, 근데 그때 이제 녹음을 이제는 너무 해야 할 게 너무 많고 일정도 각자 스케줄이 빡빡하니까는 옛날처럼 다 같이 모여서 녹음하는 그거는 은근히 좀 보기 힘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나눠가지고 오늘은 누구누구 하고 오늘은 누구누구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뭐지? 그런 식으로 나눴는데 그래서 릴파가 저걸 녹음한 거를 실시간으로 못 들었어요. 그러고 나중에 애들 목소리 합쳐진 거를 마지막에 있는 사람이라 했나? 뭐 그런 식으로 들을 수 있어요. 들었는데 어, 뭐야? 어, 이거 뭐지? 이러고 그 파트 나눈 거 그 봤는데 가사지 릴파인 거야. 그래가지고 어? 뭐야? 오, 어이, 너무 너무 잘했다 하면서 깜짝 놀랐어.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. 아마 다들 깜짝 놀랐을걸? 너무 너무 앙큼하게 잘 불러가지고 어우, 이런 노래도 잘 소화를 하네 하면서 그런 느낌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, 릴파야. <laughs> 미안하다. 파트를 방송에서 저딴 식으로 얘기를 하다니. 저거 그냥 안경에다가 자물쇠를 널어가지고 아주 그냥 어? 저 잡년 저거. 아유 미안하다. 할 말이 없다. 나를 미워해도 나는 할 말이 없어. 그래도 그 뭐야, 무릎 꿇고 눈 맞은 그것처럼 <laughs> 기다릴게.
변명이 너무 길었는데. 아, 클립도 잘 따주셔야 돼요. 너무 너무 궁숑궁숑 되는 거. <laughs> 아, 또 클립 좀 이상하게 될 것 같은데. 너무 막 이래저래 해가지고. 대충 미안하다. 전날 싱싱 미역 상태였다. 근데 싱싱 미역 상태였다고 해도 그건 그랬으면 안 됐는데 미안하다라는 말. 자, 눈물은 한쪽만 흘릴 수 있어. 집까지 두 쪽 다 흘려? 한쪽만 흘리고 이렇게 눈이 미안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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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씨가 잘 안 보이네. 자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아, 잠깐만. 미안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두루루루루루 두루루루루루루 두루루루루루루루 두루루루루루루루 두루루루루루. 아, 할 말이 없네. 아, 그래도 릴버거! 또 좋은 소식 있을 수 있으니깐요.